네, 저와 마이레님의 경기입니다. 일단은 어, 나쁘지 않군요. 시작이. 일단 저희가 몇 경기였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laughs> 일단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시작이 됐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 뭐 지형만 올려야죠. 지형만 올리고 보고요. 아, 후침? 어, 램파덱이시군요. <laughs> 괜찮습니다. 저도 뭐 그렇게 무거운 덱은 아니라서 일단은 음, 길탄의 바다 하나 올리고요. 아, 저희가 삼 경기였군요. 아, 일, 그래도 램, 아, 램파덱이시겠네요. 물까지 있고 땅도 있고, 아, 이러면 상성이 안 좋은데요. 음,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laughs> 일단은 그래도 지형을 많이 올려놓죠. 소울스틸러 굳이 올리지 않겠습니다. 전장의 산불 큰일 났네요. 어, 그래도 예, 저 소울 이제 부자입니다. 불덱을 꺼냈어야 되는데 <laughs> 일단 뭐 괜찮습니다. 예, 휘재님이 남아 계시니까 어떻게든 해주실 거예요. 여기서 일단 위치 머메이드 가겠습니다. 아, 큰일 났어요. <laughs> 일단 지금 그래도 독도가 나온 상황이라 아직은 아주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데브라운드 어, 괜찮아요. 다행히 이제 법사를 하지 않는 상황이 됐어요. 이러면은 이제 셔플을 해보고요. 음, 아, 큰일 났네요. <laughs> 일단 아직 일 세트니까요. 괜찮습니다. 예. 다음에는 불덱을 해보죠. 일단 다시 또 셔플. 어, 다행히 솔생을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되면은 다음번에 이제 물지형하고 폭풍만 나오면 데브라운드 빼고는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일단은 힘들, 힘듭니다. <laughs> 어? 이거 코인싸움 가야죠? 아, 근데 아, 풀컷 떠도 안 되는데요, 사실. 아, 약화의 조롱이라. 음, 셔플 해볼게요. 이건 폭풍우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러면 그래도 유닛들 나왔고요. 음, 흑단목이라도 달아야 될까요? 다는 건 좀 그렇죠? 예. 일단 전장의 산불. 아, 이것도 못 잡네요. 솔생도 했어야 되는데 그마저도 놓고 떠서 솔생도 못했고, 일단 버틴 건 다행입니다. 하지만 또다시 전장의 산불. 그나마 유솔이 없는 독도니까 어...
일단은 위치머미에다가 흑단 달고요. 이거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네. <laughs> 이거 한 번에 다 정리할 수 있거든요. 응? 뭐가 있을까요? 헬게이트 소환? 아니겠죠? 어, 파이어, 아, 빅렌더링. 하, 망했네요. 네. <laughs> 네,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 더 이상, 예, 힘이 없습니다. 저 유닛이 꼭 있었어야 되는데, 음, 어, 이렇게 되면은 어려울 것 같군요. 아, 그래도, 음, 일단 지단. 풀코 뜨면 모릅니다. 풀코 뜨면은 네 장밖에 안 긁힐 수 있어요. 예. <laughs> 어, 아닌가요? 아, 무조건 긁히는군요, 네 장은. 아, 이러면 혼스피릿 앞에 됐어야 되네요. 어쩔 수 없죠. 이러면 하, 지형이 없네요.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 이렇게 갑니다. 아직 시크릿 사이퍼가 나와서 이거 괜찮아요. 이거 아직 해볼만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예, 계획대로입니다. 예. <laughs> 어, 이렇게 되면은 음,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어? 뒤엉킨 기억, 혼스피릿, 흑단 갑니다. 후침 괜찮아요. 이거 풀코 뜨면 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일단 어, 뭐 이거는 액땜했다 치죠. 네, 일단 일 세트 끝났고요. 다른 덱을 해야겠어요. 음, 일단은 어, 이 덱 상대로는 안 될 것 같고 이걸로 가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아, 아니죠. 이거 말고 이걸 갈게요. 불이 있어야 돼요. 일단 시노라키 하나 할까 했는데. <laughs> 예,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거면 가능할 겁니다. 이제 불덱 꺼냈죠? 일단 괜찮아요. 잡을 수 있었는데 못, 못 잡았고요. 어, 일단 금덱이시네요. 금덱? 음, 아, 리빙덱이시군요. 어, 이러면 서콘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음, 일단 그래도 괜찮습니다. 메두사 목베기가 괜찮아요. 리빙 해머 놓고 뜰 수 있어요. 아, 코인이 어, 석화도 이제 필요 없죠? <laughs> 안 되겠네요. 일단 또 상성이 하, 좀 애매한데, 어, 제가 뭐 굴러놨을까요? 카드에? <laughs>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피제님께 모든 걸 맡겨야겠군요. 일단 다시 셔플. 아직 괜찮습니다. 이거는 이제 레드아이스는 이젠 필요 없고 이렇게 가보죠. 아, 제발. 어, 코인 떴죠? 이걸 노린 거죠? 하지만 카운터 칠 수 있는 건 없고요. 아, 불, 아, 불속이 되죠? 이러면 아직 모릅니다. 왜냐면 엉커전엔 드슬이 없죠? 이제 저도 만만치 않아요. 물론 저는 코인율이 낮아서 뭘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방금 전에 그 코인들을 생각했을 때 또 그렇게 뜰 리 없습니다. 어, 폭주마차? <laughs> 어, 잠깐만요. 뭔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지금 지형이 말려서 올리고 싶기도 해요. 하지만 이걸로는 너무 불안하니까 유닛 올려야겠죠? 음... 아, 일단은 이걸로 버텨보죠. 아, 앞에 두 개 떴네요. 아, 뒤에 애가 이렇게 떠줘야 되는데 하나. 아, <laughs> 괜찮아요. 리빙 해머. 아, 코인 네 개라서 아, 그래도 다 버텼습니다. 이건 됐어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마이렌님의 풀 필드를 손해 없이 버텼다, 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악마의 하로, 그리고 뷰티 머메이드 올려도 괜찮아요. 코인이 아무리 뜨더라도 체력을 사로 만듭니다. 이거면 괜찮아요. 저 그리고 유지비가 없어요. 메탈라바 코인 뜨면 잡을 수도 있고요. 일단 하, 이것도 네, 겨우 잡았습니다. 드디어 마이렌님 소각장 하나. <laughs> 드디어 하나. 잠깐만요. 어, 음, 일단 유닛으로 또 버틸게요. 음, 일단은 리빙 해머, 메탈라바 리빙 해머 괜찮아요. 일단 소각장으로 더 보내드리죠. 뷰티 머메이드가 일단 서콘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있는 게 나쁘진 않거든요. 어쨌든 체력이 쭉 올라가는 리빙 해머 상대로 예, 낮춰야 되니까. 음, 맨 뒤에 고소일까요? 고소일 수 있으니까 굳이 카운터 치지 말죠. 그러면. 아, 잠깐만요.
제가 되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일단은 그래도 유닛 많이 있는 상황이니까 유닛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하고 일단 그래도 뭐라도 잡는 게 낫겠죠? 석화도 필요 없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역시 고소죠. 아, 일단 푸드, 제가 소울을 다 쓸 수 있는 상황이었나요? 아니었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냉염의 정령은 푸드 상대로 죽지 않습니다. 네, 뭐, <laughs> 네, 덱을 너무 많이 짜서. 어? 잠깐만요. 파이어 피스트. 아, 그래도 뭐라도 잡아야 돼요, 이제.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레드아이스까지 가네요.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은 괜찮습니다. 네, 시노라켄이 오히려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영벽. 솔계산 못하고 계십니다. 마이레님이 술을 드셨기 때문이죠. 네. <laughs> 그래도 예, 푸드 버텼고요. 리빙 해머랑 이제 코인 싸움이에요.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아, 일 대 일 대 모자라군요. 제가 쓰는 리빙, 전북 리빙은 잘 죽던데. 아. <laughs> 일단 두나도 지금 쓸모가 없죠? 두나도 지금 아무 쓸, 아무짝에 쓸모가 없지만 그래도 다행이에요. 레드 아이스톤이 두 장이나 나왔기 때문에 이거 유닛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배치만 잘하면 돼요. 근데 리빙 코인 계산하기 힘든 리빙 코인. 아, 리빙 해머까지. 어, 이러면 되네요. 오히려 계산하기 편합니다. 이러면. 아, 버티겠습니다. 이걸로. 놓고, 음, 놓고 하나쯤은 놓고 뜰 거예요. 리빙 해머 놓고 다시 리빙 해머 놓고 제발. 아, 이러면은 예, 파울도 아마 없을 거예요. 저는 방턴에 이제 디버프로 카운터 치려고 준비했기 때문에 <laughs> 어, 그래도 아직, 아직 괜찮습니다. 일단 공격을 해야 돼요. 하나라도 잡읍시다. 리빙 해머를. 어, 일단 전북 리빙 해머가 또 나오지 않겠죠? 앞에? 이번엔 이제 코인 좀 안 뜰 때 됐거든요. 일단은 그래도 이건 잡죠. 그리고 어쨌든 살아놉니다. 일단 코인이 이제 비닉빈 부익부죠 이게. <laughs> 어, 어, 됐어요. 아, 왔습니다. 마법 후유증, <laughs> 인비자폭 괜찮습니다. 이러면은 그래도 긁히지 않고요. 다행입니다. 아, 일단은 일단 지형 올려야겠죠?
일단 마유로 겨우 버티긴 했는데 이제 코인 안 뜰 때 됐죠. 아, 근데 또 이제 인비자폭이 잡혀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쉽지 않은데요. 음. 아, 또 <laughs> 잠깐만요. 아, 여기서 여덟 장이죠? 어쩔 수 없죠. 이시스까지 죽는 거는 답이 안 되니까. 음, 두나가 너무나도 안쓰럽군요. 네. <laughs> 일단은 어, 이시스 일단 아카라도 다시 박아놓죠. 일단 이번에 상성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음, 제가 두나에다가 그 메두사 목베기까지 쓰는데 어, 예, 상성이 제대로 안 물려서 일단 전북 리빙이 그래도 한 장쯤은 자살할 것, 할 법도 하거든요. 아, 근데 저 유닛들이 서콘도 있는데 서콘도 아무것도 못하고, 아, 시노라켄이 좀 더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긴 해요, 진짜. 인비즐. 그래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예. 이, 여기서 노코가 뜨죠? 예, 역시나 인비즐을 써야 노코가 뜨는 리빙랜스. 아, 폭주마차. 결국엔 이시스까지 잡혔습니다. 이러면은 어쩔 수 없군요. 예, 갑니다. <laughs> 일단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 그래도 제가 디펠은 한 번도 당하지 않았네요. <laughs> 아, 일단 어쩔 수 없었어요. 일단 이제 피제님, 예, 부탁드립니다. 예, 오 대오 가주세요. 일단 마이레님 고생 많으셨습니다.